어머나. 아니, 단호박은 지금 너무 잘 올라왔는데, 아이고, 우리 애기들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네요. 아, 빗물에 어, 그래도 몇 개는 좀 나올 만도 한데 너무 깊었나, 아니면 뭐 그래 대부분은 말랐다 하더라도 몇 개 올라올 만도 한데 아직은 벌써 나왔어도 나왔을 것 같은데 아직은 안 보여요. 큰일 났네. 어, 똑당해요. 똑당해. 이거 보실래요? <laughs> 밑에서, 이야, 정말 신기하죠? 이렇게 아, 그렇게 묻혀서도 그냥 나오는 거 보세요. 정말 신기하죠? 생명력이. 아, 이 씨앗 하나에서 정말 호박을 몇 개 딸 수 있을지. <laughs> 하나만 따도 대박이죠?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어, 너무 예뻐요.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. 아, 블루베리. 아이고, 뭐 얼마 안 되지만 꽃이, 꽃이 폈다고 해야 되나? 이제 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꽃. <laughs> 아, 예쁘죠? 궁금한데 정말 안 나오는지. 풀은 나오는데 이봐요. 저건 풀이, 풀이거든요. 풀은 나오는데 왜 안 나왔을까? 일단 지켜보고요. 안 되면은 시장에서 사다 심어야 될 것 같아요, 모종을. 아, 여러분 안녕. <laughs>